저요. 네, 영표 받았어요.
저녁 데이트 신청 때 다시 어필해봐야죠.
나 옥순인데 우리 같이 한우 오마카세 먹으러 가자! 나 순자인데 쇼넨 먹으러 가자!
가자! 가자!
아, 너무 맛있는데요.
솔직히 쇼넨인데 많이 흔들렸어요. 지금 전국에 9곳밖에 없는 이자카야인데 선택 안 할 이유가 없지 않나요? 안주도 진짜 맛있었어요. 데이트를 떠나서 출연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를 더 알아가는 좋은 기회였고 순자야, 쇼넨이라서 되게 설레었어. 고맙다. 우리 동네 이자카야 쇼넨으로
놀러 오세요.